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퀴즈 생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두뇌 인지능력 향상을 위한 신박한 색감 테스트 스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다양한 색감 테스트를 통해 여러분의 뇌를 통합적으로 발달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게 풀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테스트 시작합니다. 물음표에 들어갈 색을 맞춰주세요. 정답은 자홍색이었습니다. 자홍색은 마젠타라고도 하죠? 맞히셨나요? 좋습니다. 다음 테스트 넘어갑니다. 어떤 색이 가장 많이 보이나요? 정답은 노란색이었습니다. 눈에 바로 들어왔다면 현재 감각이 그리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 테스트 계속 이어가 보죠. 물음표에 들어갈 색을 맞춰주세요. 정답은 녹색입니다. 노란과 청록색의 감산 혼합에 의해 나타나는 색입니다. 좋습니다. 다음 테스트 이어가 보죠. 사각형의 색과 같은 원은 모두 몇 개인가요? 모두 네 개의 원이 같은 색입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확인되셨나요? 다음 테스트도 같은 유형입니다. 이어서 진행합니다. 사각형의 색과 같은 원은 모두 몇 개인가요? 모두 다섯 개입니다. 위치 확인해 볼까요? 어렵지 않게 맞히셨죠? 벌써 포기하고 나가시면 안 됩니다. 끈기 있게 다음 테스트 넘어가 보죠. 색상이 다른 사과는 모두 몇 개인가요? 정답은 총 네 개입니다. 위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이 찾아낸 위치와 일치하나요? 좋습니다. 칠 번 테스트 넘어갑니다. 색상이 다른 포도가 몇 송이 있나요? 정답은 총 네 송이 있습니다. 위치 확인해 볼게요. 확인되셨나요? 좋습니다. 이 기분 그대로 다음 테스트 넘어갑니다. 다음 그림에서 색상이 같은 캐릭터를 골라보세요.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확인되셨나요? 좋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투가 기다려지는데요. 그 염원을 담아 다음 테스트 빠르게 진행합니다. 다음 그림에서 색상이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이 부분이었네요. 아직 모르시겠다고요? 자, 이렇게 보면 차이가 확실해집니다. 참 쉽죠? 자, 벌써 테스트의 절반이나 되었습니다. 십 번 테스트 넘어갑니다. 어떤 알파벳이 보이나요? 정답은 P입니다. 잘 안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하면 확실히 보이죠? P가 맞습니다. 좋아요. 이 기세 모아 모아 다음 테스트 이어가 볼게요. 무슨 동물이 보이나요?
정답은 사슴이었습니다. 확인해볼까요? 정확히 사슴이 맞습니다. 멋진 뿔을 뽐내고 있네요. 확인하셨다면 다음 테스트 계속 이어갈게요. 이번엔 어떤 단어가 보이는지 맞춰보세요. 정답은 색감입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확인되셨나요? 지금까지 잘 쫓아오고 계셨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함께 테스트 이어가 보도록 하죠. 사각형의 색과 같은 육면체는 모두 몇 개인가요? 정답은 모두 세 개입니다. 위치 확인해 볼게요. 확인됐나요? 좋습니다. 그럼 다음 테스트 냉큼 이어가 볼게요. 색상이 다른 열매가 몇 개인지 찾아보세요. 정답은 총 여섯 개입니다. 위치 한번 확인해보죠. 일치하나요? 아닌데 맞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좋습니다. 믿음으로 다음 테스트 go go. 다음 그림에서 색상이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여기에 있었군요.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이렇게 해보죠. 지금은 어떤가요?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테스트 계속 진행합니다. 어떤 색이 가장 많이 보이나요? 정답은 빨간색입니다. 다른 색들에 비해 점유율이 상당히 높아 보이네요. 좋습니다. 다음 테스트 빠르게 이어가 볼게요. 색상이 다른 문어 한 마리를 찾아보세요. 바로 이 문어였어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확실히 색상 차이가 느껴지죠? 갑자기 문어 숙회가 땡기는 이 느낌 그대로 다음 테스트 진행할게요. 다음 그림에서 색상이 다른 부분을 찾아보세요. 이 부분이 달라 보이네요. 차이가 느껴지세요? 자, 지금은 어떤가요? 정확히 다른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내서 다음 테스트 함께 해보도록 하오리다. 어떤 숫자가 보이시나요? 정답은 이공이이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어떤가요? 다들 정확히 보셨나요? 마지막 테스트는 더 어려워집니다. 두근두근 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Let's go! 어떤 숫자가 보이시나요? 정답은 오십육입니다. 정확하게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떤가요? 맞히신 분 손 들어보세요. 마지막 문제는 상위 일 퍼센트의 색감각을 지닌 분들에게만 보인다고 합니다. 맞히셨다면 당신은 색감 천재 등급! 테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테스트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테스트에서 다섯 개 이상 틀리신 분들은 색인지력이 살짝 저하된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영상 돌려보시면 도움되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구걸합니다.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